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 마리라고 불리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마리는 호기심이 많고 용감한 아이로 마을 근처에 숲을 탐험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 숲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마법의 숲으로 불리며 많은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마리가 숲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해가 저물어 가는데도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을 수 없던 마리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던 중 마리는 숲속 깊은 곳에서 희미한 불빛을 발견했습니다. 불빛을 향해 걸어가 보니 그곳에는 오래된 작은 오두막이 있었습니다. 문을 두드리자 나이 많은 할머니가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마리를 반갑게 맞아주며 따뜻한 차와 빵을 내어주었습니다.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마리는 할머니에게서 많은 걸 배웠습니다. 할머니는 자신이 마법사이며 오두막 주위의 숲을 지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리는 할머니의 이야기에 푹 빠졌고 할머니 또한 호기심 많은 마리를 무척 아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마리와 할머니는 특별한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할머니는 마리에게 숲의 식물과 동물에 대해 가르쳐 주었고 마리는 할머니에게 자신이 배운 것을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리는 숲을 해치려는 무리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숲을 베어내고 그 자리에 커다란 성을 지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마리는 이 사실을 할머니에게 알려야겠다고 결심하고 급히 오두막으로 달려갔습니다. 할머니는 숲을 지키기 위해 마리에게 특별한 주문의 도움을 받기를 제안했습니다. 마리는 할머니의 가르침을 통해 힘을 모아 숲에 걸쳐 방어 마법을 쳤습니다. 놀랍게도 마리를 도와주려는 여러 동물들이 숲 곳곳에서 나타나 힘을 합쳤습니다. 결국 그 무리들은 숲의 신비로운 힘에 감명받아 숲을 해치는 계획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마리와 할머니 그리고 숲의 동물들은 함께 축제를 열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마법의 숲을 더욱 아꼈습니다. 이렇게 마법의 오두막과 신비로운 우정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로 남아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마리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자연과의 조화를 간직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외딴 시골 마을에 루시라는 이름의 어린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루시는 창밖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했고 그럴 때면 집 근처에 있는 울창한 숲으로 모험을 떠나는 꿈을 꾸곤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숲을 요정숲이라고 불렀는데 전설에 따르면 그곳에는 여러 요정들이 살며 특별한 마법을 품고 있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루시는 평소처럼 숲 가장자리를 걷다가 반짝이는 빛을 발견했습니다. 그 빛을 따라 들어간 루시는 자신도 모르게 숲 깊숙이 걸어갔습니다. 어느새 주위는 완전히 변하여 깜짝 놀랄 만큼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거대한 나무와 형형색색의 꽃들이 끝없이 이어졌고 머리 위에는 요정들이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루시는 그 요정들 중 하나인 에스텔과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에스텔은 루시에게 요정 숲이 가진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요정 숲은 인간의 세계와 요정의 세계를 연결해주는 특별한 장소로 두 세계의 조화를 유지하는 중요한 임무를 갖고 있었습니다. 에스텔은 루시가 마음이 순수하여 요정 숲의 비밀을 지킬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이후 루시는 에스텔과 숲속에서 여러 모험을 하며 특별한 힘을 갖춘 신비로운 존재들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지혜로운 고양이, 노래하는 나무, 그리고 변덕스러운 바람의 정령 등을 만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루시는 자신이 요정 숲과 인간 세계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는 대규모 공사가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숲을 일부 벌목하고 도로를 놓으려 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루시는 요정들과 함께 노력해 인간들에겐 보이지 않는 마법의 보호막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루시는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에게 요정 숲의 중요성과 아름다움을 이야기하며 그곳이 사라진다면 모두가 얼마나 큰 가치를 잃게 될지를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 중 일부만이 루시의 말을 들었지만 그녀의 간절한 호소와 요정들의 도움 덕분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이야기를 믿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을 사람들은 루시와 함께 요정 숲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숲과 조화를 이루도록 새로운 계획을 세웠고 요정 숲은 계속해서 그 마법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루시는 마을 사람들과 요정들 사이에서 몰래 일어나는 작은 기적들을 보며 조화와 이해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모험은 끝났지만 마음속에는 언제나 요정숲과 그곳에서 얻은 소중한 추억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요정숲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렸지만 루시의 마음속에는 영원히 남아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언젠가 다시 그 마법의 숲을 발견할 것이라 믿으며 매년 그 자리를 찾아갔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한 작은 왕국에 루이라는 용감하고 지혜로운 왕자가 있었습니다. 루이 왕자는 탐험을 좋아하고 왕국의 모든 구석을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의 모험심은 왕국을 넘어 마법의 숲으로도 이어졌습니다. 마법의 숲은 신비롭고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숲에는 사람들의 눈을 피해 그들만의 세계를 꾸미고 사는 요정과 마법 생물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왕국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들판에 작물이 제대로 자라지 않고 생물은 날마다 줄어들었으며 밤이 되면 달빛도 사라져 어둠이 짙었습니다. 루이 왕자는 이 이상현상의 비밀을 풀기 위해 마법의 숲으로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그의 충직한 말 미셸과 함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숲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루이 왕자는 낮과 밤의 경계가 흐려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든 것이 혼란스러웠고 숲은 그의 등장을 기다렸다는 듯 미묘하게 꿈틀거렸습니다.
숲을 깊숙이 탐험하던 루이 왕자는 헤카테라는 이름의 신비로운 요정을 만났습니다. 헤카테는 루이에게 숲의 생명과 함께 역사와 지식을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최근 숲의 중심에 위치한 마법의 연못이 오염되면서 숲과 왕국이 동시에 고통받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연못을 맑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숲의 네 가지 신성한 보물을 모아 연못에 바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보물은 지혜의 수정, 두 번째는 용기의 깃털, 세 번째는 치유의 나무껍질, 네 번째는 진실의 눈물입니다. 각각의 보물들은 숲의 다른 구역에 숨겨져 있으며 그것을 지키는 생물들은 보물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루이는 헤카테의 도움을 받아 첫 번째 보물인 지혜의 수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수정은 숲의 북쪽 끝에서 사는 지혜로운 올빼미 에르메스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에르메스는 루이의 진정한 마음을 알아보고 수정을 건넸습니다. 다음은 용기의 깃털을 구하러 숲의 서쪽으로 향했습니다. 거기서는 불사조 페닉스가 그의 투지를 시험했습니다. 루이는 포기하지 않고 맞서 싸워 마침내 페닉스의 신뢰를 얻고 깃털을 손에 넣었습니다. 세 번째 보물을 위해 숲의 동쪽으로 갔고 치유의 나무인 엘렌트리와 마주했습니다. 엘렌트리는 그의 순수한 마음을 감지하고 나무 껍질을 주며 치유의 응원을 함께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쪽의 심연에서 진실의 눈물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곳은 온갖 환상과 유혹이 가득한 위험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루이는 자신의 진실함을 잊지 않고 모든 환영을 이겨내며 눈물을 찾아냈습니다. 모든 보물을 모은 루이 왕자는 연못으로 돌아와 보물들을 바쳤습니다. 그러자 강력한 마법이 풀려 연못의 물이 순식간에 맑아졌습니다. 숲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고 왕국에도 평화와 번영이 돌아왔습니다. 루이 왕자는 숲 주민들의 축하를 받으며 왕국으로 돌아갔고 그의 용기와 지혜는 오랫동안 노래로 전해졌습니다. 이렇듯 루이 왕자와 마법의 숲에 대한 이야기는 세대를 걸쳐 사랑받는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프랑스의 어느 작은 마을에 클라라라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클라라는 항상 모험을 사랑했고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것을 즐겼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고대의 전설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 전설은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 지하 깊숙한 곳에 위치한 비밀의 미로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 미로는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수백 년 동안 수많은 탐험가들이 그 비밀을 풀기 위해 목숨을 걸었지만 누구도 돌아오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호기심 많은 클라라는 이 이야기에 푹 빠졌고 그 미로를 직접 찾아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파리로 향하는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여러 날이 걸린 끝에 마침내 화려하게 장식된 루브르 박물관 앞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관람객들이 붐비는 시간을 피해 야심한 밤에 몰래 박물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밤이 되자 박물관은 쥐 죽은 듯 조용해졌고 클라라는 자신이 알고 있는 낡은 지도에 따라 지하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어둡고 음침한 계단을 따라 내려갔고 마침내 고대 전설 속의 미로에 도착했습니다. 미로는 복잡하게 꼬여 있었고 벽에는 수수께끼와 그림이 가득했습니다. 클라라는 하나씩 수수께끼를 풀어나갔습니다.
때로는 벽화에서 힌트를 얻기도 하고 미로 안에서 만난 신비한 동물들로부터 도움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길을 따라갔고 오랜 시간 끝에 마침내 미로의 중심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오래된 책상 위에 놓인 고대의 책이 하나 있었습니다. 책은 평범한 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수백 년 전 마법사들이 남긴 책이었고 프랑스 전역에 흩어져 있는 고대의 비밀과 마력의 근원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클라라는 이 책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미로의 기술과 그 비밀들이 어떻게 수세기에 걸쳐 자리를 잡게 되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 비밀을 남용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에게 그 지혜를 나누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클라라는 자신이 배운 비밀을 사용하여 마을과 파리 곳곳에 도움을 주었고 사람들은 그녀의 지혜와 용기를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클라라의 전설은 프랑스 전역 그리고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험을 통해 그 어떤 보물보다 소중한 지혜를 얻었고 이는 오랫동안 기억될 이야기로 남게 되었습니다.